네. 저 앞에는 음, 이전 영상에서 그 벌러진 동복리 마을 운동장 거기를 거쳐서 벌러진 동산을 그 지나오면서 보았던 어, 풍력발전단지의 그 발전기들입니다. 총 열다섯 개인데 여기서 보이는 거는 한 열세 기 정도, 어, 남짓, 어, 보이고, 겹쳐서 있어서 그런가요? 뭐 그런 것도 있겠죠. 위치가 비슷한데도 어느 건 돌아가고 어느 거는 안 돌아가고 그러네요. 아까 동복리 마을운동장 그 정자에서 만났던, 음, 한 사람은 오십 대 부부 같고 한 사람은 한 사십 대 부부 같은데, 제가 이제 풍력발전단지 거기서 이제 영상 촬영하다 보니까 휙 지나가더라고요. 저는 이제 영상 찍고 이러면서 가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, 그분들은 그냥 휙 지나가니까 그냥 빨리 가죠. 뭐 아무렴 어떻습니까? 빨리 가기도 하고 천천히 가기도 하고 쉬어가기도 하고 그런 게 인생이죠. <laughs> 국가지정번호 다다 이팔사공 공오사. 지금 우리나라의 그 농업기술, 농업기술이 아마 동유럽, 아프리카, 남아메리카, 동남아시아 뭐 할 거 없이 이런 비닐하우스, 이 비닐하우스 비닐하고 구조, 이 샤시, 예, 까지 그냥 다 그 수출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큼 우리나라의 그 모든 분야의 경쟁력이 엄청나게, 갑자기 이렇게 된 건 아닌데 우리도 모르게 우리 자신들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게 발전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확 커져버린 거죠. 그래서 뭔가 시작하고 열심히 한 것에 대한, 물론 결과가 좀 시원찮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고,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없지만 뭔가 시작을 하고 열심히 했다면 결과물은 당연히 뒤따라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진리죠. 그 결과가 크다 작다를, 어, 우리는 이제 거기에 이제 맞춰져 있지만 뭐 너무 거기에 이 함몰해 가지고 아, 열심히 했는데 왜 이거밖에 안 되지 하는 실망, 좌절 이런 건 이제 또 분노도 하게 되고 이제 그런 건 하지 마십시오. 자, 앞에서 이제 올레길 한, 올레꾼 한 분이 이제 거의 이제 목적지가 안 남아서, 얼마 안 남아서 부지런히 음악을 들으면서 길을 재촉해 나가고 있습니다. 네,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